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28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인텔의 AI 반격과 투자의 미래라는 주제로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SOXL에 간절히 투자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인공지능 시대를 이끄는 핵심 기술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죠. 특히 인텔이 차세대 AI PC 프로세서를 공개하며 AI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투자자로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한번 나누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그 전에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을 보면요. 미국의 3대 지수가 모두 상승 중에 있습니다. 다우산업 42,362.14포인트로 플러스 0.59% 상승, 나스닥 종합 18,633.97포인트로 플러스 0.62% 상승, S&P 500도 5,834.65포인트로 플러스 0.46% 상승 중에 있고요. 니케이 상해종합, 항생, 아시아 증시 좋았고요. 영국, 프랑스는 상승했으나 독일만 하락을 했네요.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좀 보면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추려왔는데, 테슬라 어닝 전 질렀더니 대박, 두 배 레버리지가요 2일 만에 무려 53%나 상승했다는 내용. 그리고 삼성전자가 오랜만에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요. 기관 사자의 코스피 방급, 외국인도 좀 산 것 같더라고요. 8거래일 만에 2610선 회복했고요. 월말 네고와 외국인 증시 유입 환율이요 1385원으로 하락했다고 합니다. S&P 500 맵을 한번 보시면 딱 보이죠? 전반적으로 아, 증시가 좋구나, 상승 중에 있네, 딱 느낌이 오시죠? 마이크로소프트 0.31% 상승, 애플 0.81% 상승, 구글 1.38% 상승, 메타 0.65% 상승, 아마존 0.92% 상승, 엔비디아 0.2% 상승, AMD 1.96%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Fear and Greed Index 보면 현재 아직도 탐욕 구간이죠. 64포인트, 좀 더 보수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본격적으로 인텔의 반격, AI 시장의 새로운 국면을 열다라고 한번 적어봤는데, 해당 내용을 코파일럿에 입력시켰더니 이런 이미지를 그려주더라고요. AI에 대한 내용. 로봇들이 엄청나죠.
인텔에 대해서 일봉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면 지금 현재 23달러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 최고점이 2024년 7월 17일 37불 정도 찍고 엄청나게 내려오죠. 그러다가 갭하락, 그러다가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지금 지지부진하죠. 이런 각도로는 절대 이렇게 올라갈 수 없거든요. 이렇게 지지부진하다가 한번 쭉 떨어지고 나서 어느 정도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하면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싶은데, 현재까지는 이 갭이 있기 때문에요. 이 갭을 메꾸러 언젠가 올라가겠죠. 근데 너무 늘어지네요, 진짜. 이거 안 좋은 차트인데 한번 지켜보시죠. 그리고 RSI도 한 지금 60 정도라서 좀 더 보수적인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텔이 차세대 AI PC 프로세서를 공개했죠. AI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는 단순히 새로운 제품 출시를 넘어서서 AI 시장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인텔 코리아는 28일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콘래드 호텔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AI 전용 성능을 대폭 강화한 인텔 코어 울트라 시리즈를 국내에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를 탑재한 삼성전자, LG전자 등 7개 제조사의 AI 노트북 신제품 또한 공개했는데요. 이래서 아마 삼성전자가 상승했을까요? 참고로 삼성전자는 이날 갤럭시북 5 프로 360을 국내 시장에 먼저 출시했고요. 이번에 소개된 신제품은 노트북 인텔 코어 울트라 200V 시리즈, 코드명 루나레이크, PC용 인텔 코어 울트라 200S 시리즈, 코드명 에로레이크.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이렇게 이제 AI 성능을 강화한 중앙 처리 장치가 이렇게 심어진 상태에서 노트북이 이제 나오는 거죠. 이 제품은 TSMC 3나노 공정으로 생산된다고 하고요. 전력을 50% 덜 쓰고 성능 코어 14%, 효율성 코어 68% 더 빠르다고 하니 진짜 어마무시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이 소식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AI 시장의 경쟁이 심화될 것 같고, 두 번째, AI 기술 발전이 가속화될 것 같고, 마지막 세 번째, AI 생태계가 확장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텔의 참전으로 인해 AI 시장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거고요. 기업 간의 경쟁은 기술 혁신을 더욱 빠르게 이끌어내겠죠. 그리고 다양한 기업들이 AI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제품이라든가 서비스를 개발해서 AI 생태계가 더욱 확장될 것으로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과 투자 관점에서 보면 인텔 같은 경우에 AI 프로세서 출시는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을 더욱 가속할 것으로 보이고요. AI 모델의 학습과 실행을 위해서는 고성능 반도체가 필수적이죠. 이에 따라 AI 반도체 시장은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IC 반도체 투자를 하고 있고요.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이 투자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할 것 같고요. 그 다음 새로운 투자 기회가 창출될 것 같고, 마지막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 또한 있다고 봅니다. AI 반도체를 생산하는 기업뿐만 아니라 AI 반도체 활용하는 기업들의 주가도 덩달아 상승할 가능성, 그리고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은 또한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창출하겠죠. 그리고 AI 기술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발전할 거고요. 이는 AI 반도체 시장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의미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IC 반도체 지수 그리고 SOXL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보자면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에 투자하고 싶다면요, IC 반도체 지수를 추종한 상장지수 펀드를 활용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뭐 1배는 SOXX가 있죠. 그리고 SOXQ가 있습니다. 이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고, SOXN은 원래 얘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였거든요. 근데 IC 반도체 지수로 바뀐 지 꽤 오래됐습니다. 특히 저는 이런 1배보다 SOXL, IC 반도체 지수를 3배로 추종하는 레버리지 ETF를 지금 투자하고 있는데, 시장이 상승할 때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SOXL에 대해서 주봉 차트를 가져왔는데 엄청 떨어졌죠. 그러다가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받고 안 좋은 이제 음봉이 왔는데 역시나 떨어졌고, 하지만 도지가 나왔고요. 그리고 양봉이 이번 주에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여기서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오고 저 전고점이죠. 전고점을 돌파한다고 한다면 새로운 이제 시세를 주게 될 거고, 결국은 여기를 돌파할 것 같은데, 뭐 여기서 만약에 무너진다고 하면, 음봉을 이렇게 무너진다고 하면 뭐 120주선까지는 열어 두셔야 되겠죠. 찍고 다시 올라갈 테니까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계속 올라갈 수 있을지 변곡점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가.
그리고 RSI는 지금 한 40일에서 40 근방이라서 그렇게 과열된 상태도 아니고요. 그럼 SOXL에 투자하는 이유 무엇일까요? 세 가지 정도의 제 생각인데, 시장 성장에 대한 노출이고요. 분산 투자, 레버리지 효과로 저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SOXL을 투자하면요, AI 반도체 시장 성장에 직접적으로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업에 어떤 악재가 있을지언정 다른 기업들이 이제 메꿔주니까요. 이렇게 해서 투자하고 있고, 분산 투자하는 효과가 그런 거죠. 그리고 시장이 상승할 때 3배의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급부도 생각하셔야 되겠죠. 만약에 시장이 하락할 때 SOXL, TQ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진짜 자신의 자산이 눈 녹듯이 녹으면서 진짜 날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몰빵 투자나 이렇게 내려가는데 사는 건 아닙니다. 지금처럼 어느 정도 바닥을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갈 때 조금 조금씩 이제 분할 매수하는 거죠. 그렇다고 몰빵 투자하는 게 아니라요. 한 10%, 가용자산 90%는 딱 떼어내고 10%만 딱 떼어내가지고 10% 안에서도 여기 분할 매수를 들어가면 언젠가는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저의 관점에서 바라본 SOXL 투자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을 중요시 여기는 투자자 중에 한 명입니다. AI 시대는 아직 초기 단계, 4차 산업혁명도 초기 단계, 앞으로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죠. 따라서 AI 반도체 시장에 대한 장기적인 투자는 충분히 매력적으로 생각해서 투자하고 있고요. 그럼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출시는 이제 어떻게 보면 AI 시장의 경쟁을 심화시킬 거고요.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을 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SOXL 같은 AI 반도체 관련 ETF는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죠. 반대급부도 생각하시라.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진행하시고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의 투자 목표에 맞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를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